안녕하십니까? 우리 구독자님. 로또란 무엇일까요? 단순한 숫자 게임이 아닙니다. 운명을 바꾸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숫자라는 언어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제천백팔십구 회 로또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삼 일, 음력 칠월 이십이 일 을유일의 특별한 기운을 머금고 있습니다. 하반기 운세의 대전환이 시작되는 바로 이 시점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절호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명리학과 데이터 분석을 통해 그 해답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숫자 속에 숨겨진 진짜 기운을 함께 해독하며 진정한 당첨의 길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과연 로또는 순전히 운에만 의존하는 게임일까요? 많은 분들이 무작위 추첨이라고 생각하지만 수천 회차에 걸쳐 축적된 데이터와 자연의 기운을 살펴보면 그 안에는 분명한 패턴이 존재합니다. 숫자에도 생명력이 있습니다. 이 생명력은 우리를 둘러싼 자연의 순환, 계절의 흐름, 그리고 개인의 생년월일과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명리학에서는 이를 간지와 오행의 원리로 풀어냅니다. 즉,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우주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매개체인 것입니다. 저희는 단순한 출현 빈도만 분석하지 않습니다. 각 회차의 간지와 오행, 해당 월일의 에너지, 그리고 개인의 띠와 사주의 흐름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화의 기운이 강한 날에는 수의 기운을 가진 숫자가 상극관계로 인해 억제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목의 숫자는 화를 돕는 상생 구조 속에서 강력한 에너지를 받게 됩니다. 누적 출현 데이터 역시 중요한 판단 근거가 됩니다. 과거 수백 회차를 분석해보면 특정 시기와 특정 기운에 따라 유독 자주 나타나는 숫자들의 집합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숫자들의 패턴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반복되는 자연의 흐름으로서 나타납니다. 각 숫자에 담긴 고유한 기운을 해석하고 오행의 원리와 통계를 조화롭게 결합하는 것이 저희 분석의 핵심입니다. 단순히 자주 나오는 숫자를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 왜 이 숫자여야 하는지를 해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흐름을 읽는 로또 분석의 본질입니다. 이제부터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삼 일 제천백팔십구 회 로또 추첨일의 날짜와 오행, 그리고 간지의 흐름을 바탕으로 이번 회차에 작용하는 기운의 정체를 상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천백팔십구 회 로또 추첨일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삼 일, 음력 칠월 이십이 일이며 간지로는 을사년 갑신월 을유일에 해당됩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 목의 기운이 표면에 드러나 있으나 그 내면에는 금과 화의 에너지가 격렬하게 교차하고 있는 매우 복합적인 날입니다.
먼저 을사년을 살펴보겠습니다. 을은 부드러운 풀이나 덩굴과 같은 음목이며 사는 뱀에 해당하는 음화입니다. 이는 목생화의 상생 구조로 부드러운 시작이 화기운을 만나 활력을 얻는 흐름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을목이 화기운에 의해 과도하게 연소될 경우 균형을 잃고 불안정한 흐름으로 변할 수 있는 위험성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작은 변화에도 쉽게 흔들릴 수 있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갑신월은 더욱 복잡합니다. 갑은 큰 나무를 상징하는 양목이고 신은 원숭이로 대표되는 양금입니다. 이는 금극목의 상극관계로 굳건한 의지와 큰 이상이 현실의 제약과 충돌하는 구조입니다. 이런 달에는 목기운의 숫자들이 억제받거나 방향성을 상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을유일입니다. 을은 앞서 설명한 음목이고 유는 달개 기운인 음금입니다. 또다시 금극목의 관계가 형성되어 목기운이 이중으로 억제받는 구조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분석해보면 이날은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내부에서는 갈등과 저항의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소통과 확장, 성장을 상징하는 목의 기운이 금과 화 사이에서 압박을 받아 불안전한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금기운과 화기운은 더욱 강화되며 정리와 수렴, 결단의 에너지가 응축됩니다. 특히 금기운을 대표하는 숫자들인 사, 구, 십사, 십구, 이십사, 이십구, 삼십사, 삼십구, 사십사 번은 이번 회차에서 정제되고 날카로운 에너지의 핵심 흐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음의 기운이 전반적으로 강하게 형성된 날이므로 짝수 중심의 안정적인 기운과 감성보다는 이성적 판단, 확장보다는 정리와 수렴의 움직임이 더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천백팔십구 회는 외관상 조용하고 평화로워 보이지만 기운의 흐름은 매우 정교하고 복잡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날에는 감각적인 판단보다는 더욱 치밀하고 전략적인 분석이 요구됩니다. 그럼 이제 이러한 기운들이 숫자의 흐름 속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데이터 기반의 통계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로또 번호의 세계에는 각각의 숫자마다 고유한 흐름이 존재합니다. 수많은 회차를 통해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숫자들, 오랫동안 모습을 감췄다가 결정적 순간에 나타나는 숫자들, 그리고 우연처럼 보이지만 통계적으로 분명히 설명 가능한 패턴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먼저 누적 출연 빈도 상위권 숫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현재 집계 기준으로 가장 자주 등장한 숫자는 삼십사 번으로 이백삼 회입니다. 그 뒤를 이어 십삼 번, 이십칠 번, 십이 번이 각각 이백 회를 넘는 출연을 기록했으며 십칠 번, 삼십삼 번, 사십삼 번, 삼 번, 육 번, 칠 번 등이 백구십오 회에서 백구십팔 회의 출연을 보이며 강력한 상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히 자주 나왔다는 이유만이 아니라 특정한 기운의 흐름 속에서 지속적으로 반복 출현하는 명확한 패턴을 보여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십삼 번입니다. 천백팔십칠 회와 천백팔십육 회에서 연속 출연했으며 최근 십 회 중 사 회나 등장하여 현재 가장 강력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또한 삼십사 번은 오 주간 침묵 상태였으나 누적 출연 일 위라는 압도적 지위에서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숫자로 평가됩니다. 다음으로 최근 오 주간인 천백팔십삼 회부터 천백팔십칠 회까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은 숫자들을 구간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번에서 십 번대에서는 일, 삼, 칠, 구, 십 번이 해당됩니다. 십일 번에서 이십 번대에서는 십일, 십이, 십팔, 십구, 이십 번이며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대는 이십일, 이십사, 삼십 번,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대는 삼십삼, 삼십사, 삼십구 번, 사십일 번에서 사십오 번대는 사십일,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번입니다. 이 중에서도 특별히 눈여겨볼 점은 일 번, 삼 번, 삼십사 번, 사십삼 번과 같은 장기 미출연 숫자들이 마치 하나의 집단처럼 조용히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숫자들은 단순히 조용한 숫자가 아니라 언제든 흐름의 전환점에서 핵심적 역할을 할 수 있는 잠복수라고 불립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지난 천백팔십칠 회에서 오 번, 이십육 번, 사십 번이 동시 출연했는데 이 세 숫자는 그 이전 오 주간 완전히 자취를 감췄던 대표적인 잠복수였습니다. 이처럼 조용했던 숫자들이 갑작스럽게 당첨 번호로 등장할 때에는 그 배경에 확률적 리듬과 에너지 충전의 흐름이 있었던 것입니다. 구간별 분석을 해보면 최근 십일 번에서 이십 번 구간과 사십일 번에서 사십오 번 구간은 상대적으로 출연이 저조했습니다. 반면 이십 번대 후반부터 삼십 번대 초중반은 꾸준한 출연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일 번은 연속적인 출연 흐름 속에 있습니다. 이렇듯 로또 번호는 단순한 무작위 추첨이 아니라 기운의 파동과 출연 주기의 리듬을 따르는 유기적인 흐름을 보여줍니다.
현재 흐름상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기 강세 번호로는 십삼, 이십팔, 이십구, 삼십일, 사십이 번을 들 수 있습니다. 장기 미출현 후보인 잠복수로는 삼, 구, 십구, 이십사, 삼십사, 사십삼, 사십사 번이 있습니다. 중심축 번호로는 육, 십칠, 이십칠, 삼십삼, 사십 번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은 단순한 빈도보다는 타이밍과 조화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추천 번호를 선택할 때에는 단지 많이 나왔다는 이유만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현재 기운과의 연결성과 흐름의 리듬 속에서 지금 이 순간 깨어날 가능성이 있는 숫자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러한 통계적 흐름을 명리학적 오행의 관점에서 재해석하며 각 숫자가 품고 있는 에너지를 더욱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숫자에는 각각 고유한 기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명리학에서는 일부터 사십오까지의 모든 숫자를 단순한 수치가 아닌 오행이라는 생명의 흐름으로 해석합니다. 이 흐름은 살아있는 파도처럼 시간과 기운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며 그 안에서 특정 숫자는 상승하고 또 다른 숫자는 휴식을 취합니다. 지금부터 그 기운의 언어를 통해 이번 천백팔십구 회에서 깨어날 가능성이 높은 숫자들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추첨일의 간지 구조는 을사년, 갑신월, 을유일로 전반적으로 목과 금의 충돌, 그리고 내부에 은밀히 감춰진 화의 기운이 뚜렷한 날입니다. 이런 날에는 자연의 흐름이 갈등과 성장, 전환을 동시에 품으며 움직입니다. 이러한 날 가장 먼저 주목할 숫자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 양목의 기운으로 큰 나무처럼 곧고 성장지향적인 성질을 지닙니다. 현재 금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십삼 번은 그 속에서 굽히지 않는 중심 에너지로 스스로를 더욱 빛내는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이 회 연속 출연하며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이번 회차에서도 그 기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십사 번은 음금의 기운으로 칼날처럼 정제되고 정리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과 충돌하는 기운 속에서도 중심을 지키며 조용히 기회를 엿보는 구조입니다. 누적 출연 일 위라는 상징성과 최근 오 주간의 침묵은 이 숫자가 지금 강력한 도약의 시점을 맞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로 해석됩니다. 십칠 번은 화의 기운을 지닙니다. 불처럼 직관적이고 강렬하며 기운이 불균형한 날에 밸런스를 조정하는 중심 역할을 자주 담당합니다. 최근 십 회 중 꾸준히 모습을 드러냈고 특히 천백팔십오 회 출연 이후 다시금 조용히 흐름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는 오히려 재등장 가능성을 높이는 국면입니다.
육 번은 양토의 속성을 지닌 숫자입니다. 안정과 신뢰 중심의 힘을 상징하는 기운으로 외부의 격한 변화에 영향을 덜 받으며 스스로를 단단히 지탱하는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강한 금기운과도 상생할 수 있는 구조이므로 이번처럼 금과 목의 대립이 심화된 상황에서는 조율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은 음목의 기운으로 외형보다 내면이 중요한 숫자입니다. 겉으론 조용하지만 내면에서는 발화하고 있으며 최근 출현이 뜸한 상태이므로 잠복수의 성격을 강하게 띠고 있습니다. 금기운의 억제에 오히려 반발하는 역방향 흐름이 감지되는 숫자이므로 이번 회차에서 갑작스럽게 수면 위로 떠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십삼 번은 음금의 기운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숫자입니다. 흐름이 조용할수록 더 강하게 작용하는 성향이며 특히 유일의 기운과 상응하는 숫자로서 그날의 음금 기운과 완벽한 파동의 일치를 이루는 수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십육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은 토와 수가 혼재된 복합 기운을 지닌 숫자들입니다. 이들은 내부적으로 유연하면서도 실용적인 힘을 품고 있어 외부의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며 조화를 이루는 흐름을 따릅니다. 특히 최근 흐름상 이십팔, 이십구 번은 삼 주 연속 출현하며 현재 가장 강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숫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이 번은 화에 수렴된 에너지를 지닌 숫자입니다. 불이 내면으로 모일 때 그 열기는 겉으론 조용하지만 가장 깊은 곳에서 움직입니다. 천백팔십칠 회에서 다시금 등장한 이 숫자는 지금의 날카로운 기운 흐름 속에서 은은하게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기운의 지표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처럼 숫자는 단지 출현 횟수가 아니라 지금의 기운과 어떻게 충돌하고 조화를 이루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명리학적 흐름에서 핵심은 지금 깨어날 수 있는 숫자의 기운을 읽어내는 능력입니다. 지금 언급한 숫자들은 각자의 속성에 따라 이번 회차의 경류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창조할 수 있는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번 회차에서 오히려 피해야 할 가능성이 높은 숫자들, 즉 제외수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로또는 단순히 번호를 맞히는 게임이 아닙니다. 흐름을 읽고 기운을 타며 그 안에서 자신만의 운을 발견하는 여정입니다. 그 여정을 혼자서 헤쳐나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저희 채널은 매주 흐름을 분석하고 기운의 정점에서 어떤 숫자가 깨어나는지를 깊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정보가 인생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 있기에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알림 설정을 반드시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클릭 하나가 이번 주 행운의 문을 여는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로또에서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무엇을 선택하지 않을 것인가입니다.
기운의 흐름이 과도하게 소모된 숫자, 특정 오행의 충돌 속에서 기운이 억제된 숫자 또는 출현의 피로도가 누적된 숫자들은 이번 회차에서 오히려 피해야 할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제외 후보는 이십팔 번입니다. 천백팔십육 회, 천백팔십오 회, 천백팔십이 회 등 최근 오 회 중 무려 삼 회에서 등장했으며 단기 흐름상 출현 과포화 상태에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십팔 번은 수기운과 토기운이 혼재된 숫자로서 이번 회차의 금과 목의 격돌 속에서 중간에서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나치게 자주 등장한 숫자는 흐름의 조정기를 맞으며 일시적인 침묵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이 숫자는 최근 이 회 연속 등장하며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나 역설적으로 이번 회차에서는 정점 이후에 반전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십삼 번은 양목의 기운이지만 을유일의 금기운과는 강하게 충돌하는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목이 과도하게 공격받는 구도에서는 단기 급등 이후 급락의 흐름이 자주 포착됩니다. 삼십칠 번 역시 주의가 필요한 숫자입니다. 화기운을 품고 있는 이 숫자는 금기운이 강한 유일과의 관계에서 상극이 강하게 작용하며 천백팔십사 회, 천백팔십 회, 천백육십팔 회 등 최근 자주 모습을 드러냈던 만큼 지금은 조정 국면에 진입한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십육 번은 천백팔십육 회, 천백팔십사 회, 천백칠십구 회 등 짧은 간격으로 자주 등장했으며 이 숫자의 기운인 음화는 지금처럼 외부 기운이 금과 토로 강한 날에는 내부 에너지를 축소당할 수 있습니다. 흐름상 볼 때 반등보다는 숨 고르기에 들어갈 시기로 판단됩니다. 삼십오 번도 제외군에 포함시켜야 할 가능성이 큽니다. 천백칠십육 회, 천백칠십삼 회, 천백육십칠 회 등 최근 십 회 내에 세 차례 등장하며 출현율이 높은 편이며 명리학적으로 볼 때 음토의 에너지가 지금처럼 목과 금이 주도권을 잡은 날에는 균형을 잃고 흐름 밖으로 밀려나는 양상이 강합니다. 다음은 이십 번입니다. 수기운이 강한 이 숫자는 천백칠십삼 회 이후 한 차례도 등장하지 않았지만 기이하게도 기운의 응집 없이 흐름이 단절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이런 숫자들은 단순히 미출현 기간이 길다고 해서 기운의 회복세가 보이지 않을 경우 당장의 흐름과 맞지 않는다고 판단해야 합니다. 사십사 번은 최근 흐름에서 조용했지만 명리학적으로 유일과 상극을 이루는 강한 금기운 숫자입니다. 이 숫자가 가진 기운은 이번 회차와 에너지 충돌이 지나치게 심화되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흐름상 보면 상승보다는 억제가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번 역시 제외 대상으로 고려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기운과 금기운이 교차하는 구조지만 최근 십 회 기준 출현이 저조하고 중간 구간에서 기운의 이탈 현상이 계속 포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제외수는 출현 과포화, 이십팔, 십육, 십삼, 오행 충돌, 사십사, 삼십칠, 삼십오, 기운 정체 또는 단절, 이십사, 이십을 기준으로 선별하였습니다. 이 숫자들은 한때 강세를 보였거나 내부 기운이 강한 숫자일지라도 지금 이 시점의 흐름에서는 피하는 것이 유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음은 우리 구독자님의 기운에 따라 추천드리는 네 가지 조합 유형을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숫자의 조합은 단순히 운에 맡기는 행위가 아닙니다. 명리학에서 말하는 기운의 흐름과 오행 간의 상생과 상극, 그리고 통계적 출현 주기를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어떤 숫자들을 함께 배열하느냐에 따라 운의 방향은 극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번 천백팔십구 회차의 기운에 맞춘 네 가지 실전 조합 유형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합은 강력한 상승형입니다. 육 번, 십삼 번, 이십육 번, 이십구 번, 삼십사 번, 사십이 번입니다. 이 조합은 지금 가장 강하게 기운이 치솟고 있는 번호들로 구성하였습니다. 십삼 번은 최근 이 회 연속 당첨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흐름의 첨단에 서 있는 숫자입니다. 이십육 번과 이십구 번은 각각 상승 곡선에서 기운이 포화된 지점에 있으며 사십이 번 역시 지난 회차 출현으로 화에 응축된 에너지를 지닌 숫자입니다. 삼십사 번은 누적 출현 일 위의 위험과 함께 최근 반등 흐름에 진입 중이며 육 번은 토의 중심을 지키는 강인한 숫자로 이 격한 흐름 속에서 조율의 중추 역할을 합니다. 이 조합은 도전적인 성향을 가지시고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는 간절한 마음을 가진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조합은 균형형 조합입니다. 사 번, 십칠 번, 이십사 번, 삼십 번, 삼십이 번, 사십일 번입니다. 이 조합은 전체적으로 목, 화, 금, 토, 수의 균형을 고르게 분포시켰습니다. 십칠 번은 화의 기운을, 사 번은 을목의 유연함을, 사십일 번은 음금의 침착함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십사 번과 삼십 번은 흐름의 중심에서 조용히 움직이고 있는 내면형 기운의 조합이며 삼십이 번은 장기적 관점에서 성숙한 에너지를 전달하는 숫자입니다. 이 조합은 매 회차 성급하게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흐름에 편승하는 안정된 결과를 바라는 분에게 적합합니다. 세 번째 조합은 완벽한 오행 조화형입니다. 삼 번, 십사 번, 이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오 번, 사십삼 번입니다. 이 조합은 오행의 균형뿐 아니라 상생의 흐름을 중심으로 설계된 조합입니다. 삼 번은 음목, 십사 번은 화, 이십이 번은 수, 삼십오 번은 토, 사십삼 번은 금기운을 대표하는 숫자이며 여기서 삼십삼 번은 변화의 교차점에 있는 응집된 기운의 전달자 역할을 합니다.
이 조합은 단순한 확률 계산이 아니라 운의 전체적인 흐름과 조화에 기반한 선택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사주에서 한 가지 오행이 과하거나 부족한 분들께 특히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조합, 반전형 조합입니다. 일 번, 칠 번, 십일 번, 이십일 번, 삼십육 번, 삼십구 번입니다. 이 조합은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기운의 반전이 준비되고 있는 숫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번은 양의 출발을 의미하며 새로운 흐름의 문을 여는 역할을 하고, 칠 번은 최근 침묵 속에서도 강한 화의 기운이 깨어나고 있는 숫자입니다. 십일, 이십일, 삼십육 번은 최근 미출현 흐름 속에서 점차 기운이 응축되고 있으며, 삼십구 번은 장기간 침묵 이후 금기운의 상승세 속에서 부활을 예고하는 숫자입니다. 이 조합은 늘 선택되던 번호가 아닌 새로운 길을 열어보고 싶은 우리 구독자님께 적합한 구성입니다. 숨어있는 흐름을 꿰뚫어보는 직관이 함께한다면 이 조합은 분명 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조합은 단순한 조합이 아닌 기운의 방향성과 우리 구독자님의 성향을 반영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실제로 삼 등 이상 당첨되신 구독자분들의 많은 사례에서 추천 번호에서 마음이 끌린 숫자 하나를 더해 조합했더니 당첨됐다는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의 흐름과 마음이 가장 끌리는 조합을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릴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천백팔십구 회차 로또가 단순한 기대를 넘어 우리 구독자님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로또는 숫자의 조합이지만 진짜 행운은 마음의 흐름을 타고 찾아옵니다. 댓글에 소원 한 줄 남겨주십시오. 운적연구소는 매일 우리 구독자님의 소원을 가슴에 담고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회차 행운으로 이어지는 첫 번째 실천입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깊이 있는 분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반드시 좋은 흐름 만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